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주시 유구읍 유구생존권 사수 비상대책위원장 박교신입니다. 국민 여러분, 충남 공주시 유구읍의 관불산은 충남의 심장이며 유구의 상징입니다. 일제강점기 3.1 독립만세운동을 지켜보았고 유구의 지역 경제를 함께하여 온 유구의 명산입니다. 서울의 남산이나 북한산, 인왕산 같은 존재이며 애국가의 백두산 한라산이 불러지듯 유구 초중등고등학교의 교가에도 불러지는 정기어린 산입니다. 이 관불산의 국내 최대 골재 기업이며 중대재해처벌법 기업인 삼표산업에서 23년이라는 긴 세월 축구장 50개 이상 면적의 채석단지를 조성하려 합니다. 채석단지가 조성되면 관불산 2km 이내에 유구민 70% 이상이 거주하고 유구 초중등고등학교와 유구 전통시장 등 지역경제활동 등의 생활권 내에 함께하는 지역입니다. 관불산에는 황조롱이 등 천연기념물과 각종 보호종 등이 잘 보존되고 서식하는 자연의 생태 보고입니다. 채석단지가 조성되면 이러한 동식물은 사라지고 채석 발파 시에는 침묵의 살인자라는 방사능 1급 발암물질인 라돈과 중금속, 비소, 석면 등이 유구읍을 덮치어 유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또한 유구민의 생명수인 고현천과 유구천은 각종 토사와 중금속으로 오염되어 생명체는 사라지고 죽음의 하천으로 변할 것입니다. 또한 삼표산업은 이를 채석단지를 실현하기 위하여 환경영향평가서를 거짓과 조작으로 작성하고 산지관리법 등 각종 위반을 서슴없이 저지르는 등 아주 악덕적인 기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9월 정기 국회시에 삼표산업의 환경영향평가서 허위 작성과 조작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를 실시하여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하며 사법당국에서는 허위 작성에 대한 것을 강력히 처벌을 요구합니다. 이에 유구민은 삼표산업이 채석단지 조성 사업이 처리할 때까지 목숨 걸고 투쟁할 것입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 여러분, 국회의원 여러분께서는 관불산 채석단지 조성 반대 촉구 결의문을 채택하여 하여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관불산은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불산은 유구읍 소재지를 둘러싸고 있는 유구읍의 주봉으로 읍내 초중등고등학교와 유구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병인 박해시 천주교 관불산 교천이 자리하던 역사적인 가치가 있고 110년의 역사를 가진 유구초등학교 학생들이 수십 번 오르내리는 추억의 장소입니다. 관불산은 황조롱이, 수리부엉이, 삭, 수달, 원앙 등 천연기념물과 반딧불이 등이 서식하는 생태 보고입니다. 관불산의 채석단지가 조성되면 유구읍에는 사업 신청지에서 1.3km밖에 떨어지지 않은 유구 초등학교와 초등학교가 비산먼지와 미세먼지, 소음 등으로 인한 학생들의 실내의 학습권 침해와 정서적으로 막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하여 아동 권리 협약을 위반한 것입니다. 석면, 라돈, 비소 등이 1급 발암물질인 우리 몸에 잠복하여 20년 이상, 50년 이상 주민 건강을 위협할 것입니다. 환경오염으로 유구의 자연 생태계는 파괴될 것입니다. 고현천과 유구천은 각종 토사와 중금속으로 흘러 죽음의 하천으로 변하고 유구천에서 주변에서 농사짓는 농산물은 판로가 막힐 것입니다. 또한 관불산의 채석단지가 조성된다 하면은 유구읍민은 새로운 병명이 생길 것입니다. 관불산 스트레스 증후군이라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병명이 생길 정도로 유구읍민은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삼표산업이 관불산의 채석단지를 조성하는 우리가 반대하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산지관리법 제26조 1항과 산지관리법 제28조 1항의 4에 따라 법에 위반되고 있습니다. 또한 산지관리법 제36조 2항, 산지관리법 시행령 제32조 3의 제1항의 1항의 2에 따라 지방하천과 고현천의 거리를 위반하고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 허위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표산업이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513페이지에는 공주시 관내 석면 광산 개발 이력이 없음으로 나와 있으나 유구읍 추계리는 석면 광산이 존재하였고 2016년 환경부에서 조사한 석면물질 함유 가능 광산 조사 결과 기준치 이상의 석면이 검출되어 있던 자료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관불산 채석단지와 주변 마을에는 다수종의 천연기념물과 멸종의 위기 야생생물이 존재함에도 부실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1급 발암물질인 석면과 라돈, 비소, 니켈 등의 조사를 실시하지 않아서 저희 자체적으로 자료 수집과 유구읍 녹천리에 비소, 니켈이 검출되었다는 환경부의 자료가 있음에도 환경영향평가에 따른 시추, 검사 등 진행하지 않고 사업 시행 시에 조사한다 지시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본 비대위에서는 채석단지 예정지 내에서 흐르는 표류수를 검사한 결과 비소가 검출되었습니다. 사업 예정지와 가깝게도 5m의 가옥과 축사가 여러 채 있음에도 사업을 강행하려 함으로써 우리 유구민은 삶의 터전에서 강제적으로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 유구생존권 비상대책위에서는 삼표산업의 환경영향평가서 반박 자료집을 책으로 발간하여 국회와 각종 언론기관, 환경영향평가서 자료, 환경영향평가 검사하는 기관과 유구읍 주민들에게 배포하였습니다. 이 자료에는 삼표산업이 얼마나 허구에 찬 내용이 들어있는지 아실 겁니다. 유구읍민의 간절한 소망을 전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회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기관 여러분, 유구읍민의 소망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8개월째 생업을 포기한 채 공주시 유구읍 전통시장 광장에서 천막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계속 천막 시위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관불산에 채석단지가 들어서면 유구읍민은 또한 유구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유구읍민에게 힘을 주시고 함께 하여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